최태민 목사를 언제 처음으로 만났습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 다음 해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저가 이제 퍼스트레디 역할을 대신하면서 어머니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굉장히 바쁘게 보낼 때인데 많은 그 편지들이 왔습니다. 위로 편지도 오고 격려 편지도 오고 또 전화로도 왔습니다. 그럴 때 제가 봐서 그 내용이 상당히 마음에 와닿고 저도 또 한번 만나서 얘기를 듣고 싶다 할 경우에는 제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난 몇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우리 아내가 최태민 씨와 관계된 언론의 방송이나 보도를 보면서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요?
저거는 방송에서 오보가 나오고 있는 것이고 저건 왜곡된 것이다. 틀림없이 최태민 씨의 등장은 어머니 서거 이후가 아니라 어머니 살아 생전에 최태민 씨가 등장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 아, 잠깐만요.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육영수 여사가 숨진 다음 해인 1975년경부터 박근혜 대통령한테 최태민 씨가 어머니를 꿈에서 봤다, 뭐 이러면서 접근했다, 이렇게 알려졌는데 그게 아니란 말씀이세요?
우리 아내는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박근혜 영애의 공식, 비공식 행사들이 많이 있었겠죠, 당연히.
예, 예.
그 행사장에 최태민 씨가 등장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가 서거하시기 전에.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걸 받아본 육영수 여사는 뭐라고 했다고 박근령 씨가 증언을 하나요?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된다라고 아마 그 당시 영애에게 주의를 주면서 주변을 한번 환기시켰다고 하는 걸 기억하더라고요.
어머니 육영수 여사께서 주의 환기를, 이런 사람들 조심해라라고.
예. 그렇죠.